안녕하세요. 다이렉트미디어 소장 한정훈입니다. 다이렉트미디어랩은 미국과 한국 그리고 글로벌 시장의 방송, 통신, 콘텐츠를 전문 분석하는 전문 포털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소장을 맡고 있고 옆에 계신 분은 저희 회사에 근무하시고 있는 1번 사원 조은송 디자이너입니다. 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네, 안녕하세요. 조은송 디자이너입니다. 저는 다이렉트 미디어랩에서 이제 회사의 전반적인 콘텐츠를 관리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좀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사실 저희가 원래 프로페셔널들 위한 콘텐츠를 많이 양산하잖아요. 근데 프로페셔널이 또 처음부터 프로페셔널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항상 입사 때부터 준비해서 이제 그렇게 과정을 거치는데, 다이렉트 미디어랩에서는 현업에서 근무하신 분들보다 또 현업을 준비하신 분들에 대해서 많이 좀 포커스를 맞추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뭐 지상파, 종편, CJ 같은 PP 채널들에 입사하고 싶은 분들, 그리고 최근에 또 티빙이나 웨이브나 OTT가 많잖아요. 그래서 주로 콘텐츠 기업들 그리고 스튜디오들 입사하고 싶은 분들에 대해서 실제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이런 콘텐츠를 준비하려고 하고, 오늘 사실 첫 시간으로 관련된 이런 전반적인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뭐 PD 분들, 기자분들, 그리고 뭐 기술직, 경영직 이런 분들도 함께 다 모셔서 이야기도 하고, 예, 그래서 사이트에 관련된 데이터들도 많이 올려놓을 생각이에요. 뭐 일종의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좀 전문 컨설팅, 미디어 업계 일타 강사를 다 수집해서 핵심을 뽑아내는 이런 시간들을 많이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사실 미디어 업계, 사실 종편업계 아주 오랫동안 근무하신 <laughs> 예, 미디어가 존재하고 그가 있었다. 예, 그런 분들을 모셨습니다. 예, 예.
네, 함께 만나보실까요?
예.
네, 방금 전에 소개받은 JTBC의 임석봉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그 방송사 그리고 미디어 회사를 취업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무엇을 준비하고 어떻게 해야 다른 사람들과 다른 경쟁력을 가질까 하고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기본편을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가 특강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 궁금하신 게 있을 것 같아요. 도대체 우리가 강의를 들어야 되지? 이런 고민이 많으실 것 같은데, 사실 제가 많은 대학이나 이런 데 특강을 하다 보면 기본적으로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내가 어떤 스펙을 쌓고 어떻게 준비를 하느냐에 포커싱을 맞추긴 하는데, 실제로 제가 고민했던 부분은 과연 기업에서 뽑을 때 어떤 인재를 뽑을 것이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많은 분들은 선배들이나 이런 분들이 난 이렇게 준비했더니 합격했더라, 그거를 그대로 따라서 준비하려고 하는 경향이 되게 많이 있는데, 제가 볼 때는 뽑는 사람 입장에서, 그러니까 면접을 보고 우리가 서류를 보고 이 뽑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떤 인재를 원하는 것인가, 이것을 좀 알려드리는 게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실제로 JTBC에서 많은 직원들을 신입사원뿐만 아니라 경력직 직원들을 서류를 보고 선정을 하거나 면접을 보고 최종 단계까지 저희가 임원 면접까지 저희 같이 참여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준비하는 사람 입장이 아니라 뽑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런 게 필요하다, 이런 포인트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취업 기본편이라고 해서요, 제가 총 4단계를 말씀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 1단계는 디테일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하고, 두 번째는 이력서 그리고 자소서 쓰는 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3단계는 회사마다 각각 다르긴 한데요. 조금 큰 회사나 뭐 어떤 특히 이제 방송사, 레거시 방송사 같은 경우에는 글쓰기 논술을 시험 보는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에 어떻게 써야 하는지 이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요. 마지막엔 면접의 비밀이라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보면 면접을 이렇게 봐라 저렇게 봐라 얘기들을 많이 하긴 하는데, 실제로 면접 장소에서 의외로 모르는 것들이 있어서 그것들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많은 특강에서도 얘기를 하고 있는데, 혹시 이 앞에 보시는 그림을 보고 여러분들은 어떤 이미지, 어떤 느낌이 드는지 물어보고 싶거든요. 보시면 이 거대한 나무가 있고요. 이 찬란한 햇빛이 비치고 있는데, 이것을 보시고 여러분들 처음에는 말씀드린 찬란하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아름답다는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신비스러운 숲을 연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조금만 더 깊게 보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요. 굉장히 이 숲이 복잡하다는 걸 느낄 수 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거대한 나무와 거대한 숲이 있구나, 이런 걸 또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나무 수형을 보시면 굉장히 정형화된 게 아니라 굉장히 기괴하다 할 정도로 굉장히 그 모습을, 웅장한 모습을 갖추고 있는데요. 제가 이 숲과 나무를 통해서 어떤 느낌을 설명드리려고 하냐면, 이 앞에 긍정적인 이미지, 찬란하고 아름답고 신비스러운 긍정적인 이미지는 사실상 취업 전에 내가 저 회사에 들어가면 어떨까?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이런 취업 전의 느낌이라면, 이 뒤에는 약간은 복잡 미묘한 이 심경은 취업하고 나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또 느끼는 감정이기도 합니다. 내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들어갔지만 내가 모르는 조직사회, 내가 모르는 업무, 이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힘든 상황을 겪기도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취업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직장이라고 하는 것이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그리고 경험을 하면 경험할수록 막연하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그러면 방송사 그리고 미디어 회사가 바라는 인재상들은 무엇인지를 제가 잠깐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대부분의 좀 그 홈페이지를 찾아보시면 그 기업들이 생각하는 핵심 가치들이 있습니다. 이것들을 저희가 공통적으로 제가 모아봤더니 기존의 이제 레거시 방송사, KBS나 뭐 JTBC 같은 이런 레거시 방송사에서는 기본적으로 신뢰, 창의성, 그 다음에 혁신, 공정, 그 다음에 협동, 이런 것들을 많이 그 핵심 가치로 얘기를 하고 있고요. 뉴미디어 회사, 그러니까 뭐 뉴미디어 플랫폼이나 아니면 뭐 넷플릭스나 뭐 이런 틱톡 같은 회사들은 사실은 뭐 창의나 이런 부분들, 혁신 같은 그 공통적인 부분이 있는데, 그 외에도 사실은 도전 정신, 그리고 실험이나 실패의 경험이 있는지, 그리고 성공의 경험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핵심 가치로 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두 레거시 방송과 뉴미디어 방송의 이런 각각의 공통점과 차이점이 있는데, 그렇지만 반드시 여기에 핵심 가치로 가운데 두는 것들이 있는데요. 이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커뮤니케이션, 소통 능력을 갖고 있느냐, 이 부분을 많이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1단계로 말씀드리는 것은 우리 이런 얘기 많이 하죠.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다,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그거의 원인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다 라고 해서 우리가 어떤 것들을 알고 어떤 것들을 갖고 가면 남들과 다른 경쟁력을 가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것을 하기에 첫 번째 단계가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취업하려고 하는, 들어가고 싶은 회사에 대해서 어떤 회사인지를 반드시 잘 아셔야 돼요. 그리고 그 회사뿐만 아니라 내가 들어가려고 하는 분야, 이것이 굉장히 구체적으로 알고 계셔야 다른 사람과 다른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제가 예를 들어 드릴게요. 우리가 소위 말해서 월트 디즈니라고 하는 회사는 많이 알고 있는데, 이 월트 디즈니가 갖고 있는 굉장히 많은 회사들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 디즈니 ABC라고 하는 미국의 그 지상파 네트워크도 있고요. ESPN, 그 다음에 내셔널 지오그래픽, 이런 회사들도 다 월트 디즈니 그룹에 있고요. 그 다음에 정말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마블 스튜디오, 이런 스튜디오도 월트 디즈니 그룹의 한 소속이죠. 그런데 우리들이 이 회사를 준비할 때 어떻게 생각하냐면, 내가 막연한 삼성을 들어가겠다, 현대를 들어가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제가 여러분께 강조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 그 그룹, 그 회사에 실제 어떤 법인을 들어가고 싶은지를 명확하게 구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보시는 이 이미지는 그 KBS의 우리나라 대표 공영방송이잖아요. KBS의 조직도를 갖고 나왔는데 왜 이거를 갖고 나왔냐면 많은 분들이 내가 들어가려고 하는 방송사 미디어 회사의 구체적인 어느 부서인지를 조금 그 선정을 안 하고 결정을 안 하고 그 입사를 희망하는 경우가 많고요. 또 하나는 정보에 있어서 각 부서들이 사실은 이 시대 흐름에 따라서 이름이 많이 바뀌는데 그런 것들을 3년 전, 5년 전, 심지어는 검색하다가 나 KBS 어떤 그 분야를 검색했더니 아, 10년 전 자료인데 그 10년 전 자료인 줄 모르고 여러분들이 그 자소서나 아니면 어떤 소개서 이런 거 할 때 그 부분을 참조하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은 그렇게 되면 뽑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 이 친구가 굉장히 준비가 부족하구나 이런 것들을 생각할 수 있어서요. 여러분이 가려고 하는 회사에 정확한 부서명들을 가장 최신의 것들로 준비하시는 게 굉장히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지금 KBS 현재 2021년 인력 현황이 나와 있는 걸 제가 캡처해서 갖고 왔는데요. 그 회사의 인원수가 몇 명 있는지 이런 부분들도 꼼꼼히 홈페이지를 통해서 참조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경영직군들은요. 그 경영직군에서도 내가 인사를 원한다 이런 분들은 그 홈페이지에서 가장 최신의 그 업데이트된 자료를 갖고 가는 게 중요하고요. 또는 내가 그 회사의 어떤 경영직군 경영기획을 한다 라고 했을 때는 이 회사가 지금 추구하는 것들이 무엇이고 고민하는 것들이 무엇인지 이런 최신 자료를 갖고 준비하는 것이 무엇보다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1편에서 말씀드린 건 여러분이 남들과 다른 경쟁력을 가지려면 그 들어가고 싶은 회사, 법인이 각각 다르거든요. 그 법인이 진짜 어떤 법인인지, 예를 들어서 JTBC로 하면 JTBC를 들어가고 싶은 건지 아니면 JTBC 스포츠 회사를 들어가고 싶은 건지 아니면 JTBC가 운영하는 스튜디오를 들어가고 싶은 건지 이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설정해서 그거에 맞는 준비를 하는 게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1편에서는 기본적인 것들을 말씀을 드렸고요. 궁금하신 부분들 제가 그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시면 또 답변을 드리거나 아니면 이후에 다른 설명으로 대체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1편 강의를 잘 들었고요. 근데 제가 몇 가지 궁금한 부분이 있어서 대표적인 거 한번 여쭤볼게요. 진짜 그렇게 하나 틀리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수험생한테?
이게 면접 때냐 아니면 서류 전형일 때냐 이게 각각 좀 다른데, 오히려 면접 대면했을 때는 그 분위기에 따라서 조금 허용되는 분위기가 있는데, 서류 전형 같은 경우 대부분의 방송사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기본적으로 경쟁률이 수십 대 1, 이거든요. 그러면 뽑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누군가를 뽑아야 되는데 그걸 반대로 얘기하면 어떻게든 누군가를 떨어뜨려야 되거든요. 그러면 동일한 스펙이나 동일한 정도의 능력을 가졌다라고 하면 결국은 실수하는 사람한테 점수를 적게 주고 감점을 주거나 해서 그 사람을 떨어뜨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거든요. 결국 그렇기 때문에 경쟁력을 가지려면 최신 자료로 틀리지 않는 것들이 무조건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 기본적인 약간 뭐 이렇게 준비성 이런 부분에 속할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이 학생들이나 아니면 취업 준비생 입장에서는 취업을 하다 보면 그런 거 알지만 제대로 좀 알기 어렵잖아요. 그 최신 데이터들을 좀 확인할 수 있는 이런 사이트, 이런 챗 GPT한테 물어본다거나 이런 것도 좀 팁을 주신다면 말씀해 주십시오. 예.
그러니까 요즘은 뭐 챗 GPT 때문에 굉장히 뭐 AI가 어떤 것들을 정보를 가져다 준다 이러지만 사실 그 모든 정보보다 사실은 면접 보는 사람 또는 전형위원들이 최신 정보를 가장 많이 알고 있잖아요. 오픈되지 않는 정보들도 있고 업데이트되지 않는 정보들도 있기 때문에 그 현장에 있는 그 현업에 있는 사람보다 더 정확할 수는 없습니다. 검색해서 나왔어. 그러면 이게 언제적 자료인지를 고민하지 않고 무조건 갖다 쓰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JTBC 같은 경우에 우리가 자소서나 이력서 쓸 때 보면 JTBC를 원래 대문자로 써야 되는데 앞에는 대문자로 쓰고 뒤에는 소문자로 쓴다든가 아니면 앞에는 소문자로 쓰고 뒤에는 대문자로 쓴다든가 틀린 정보들이 온라인상에 있거든요. Copy and paste 해서 쓰다 보면 그 전형위원들 입장에서는 아, 얘가 관심이 없구나 또는 관심이 덜하구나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단은 반드시 그 홈페이지를 직접 들어가 봐야 됩니다. 검색해서 그 정보만 갖고 쓰는 게 아니라 직접 그 회사의 홈페이지를 들어가서 꼼꼼히 봐야 되고요. 두 번째, 경영정보나 이런 것들은 사실은 홈페이지보다 그 다트라고 하는 전자 정보 공시하는 데가 있잖아요. 그런 데를 통해서 보면 더 자세히 알 수 있고 그 지원서를 쓰시는 게 저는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혹시 뭐 뉴스 기사나 이런 것들은 도움이 될까요?
예, 뉴스는 어쨌든 매일매일 생성되는 걸 바탕으로 하니까 그런 기사들을 보시는 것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미디어 방송사 취업 특강 1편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2편, 3편 영상도 시청 부탁드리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